잘했어요.
잘했어요. 잘했어요. 와, 뭐냐 이 또라이 같은 덱은. <laughs> 와, 실화냐? 하이랜더 퀘스트 법사. Wow, amazing. 솔리아는 왜 들어가 있어? 아, 이거 솔리아 시간 왜곡하라는 거야? 와, 이 또라이 같은. 종말이 다가온다. One turn kill 각본이요, 이 자식. 기계 이제 필드에 살려주면 안 돼요. 아시겠죠? 아시겠습니까, 휴먼?
이건 지도에 없었는데.
건본 강의는 아직 퀘스트를 못 깼어요, 여러분. 끝나긴 했네. 또호.
비밀 결사의 힘을 받아들여라.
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.
잘했어요.
잘했어요. 잘했어요. <laughs> 잘했어요. 주네? 안 줄 줄 알았네. 얘가 십삼. 이거 내고 이거 내고 이거 내고. 어?
비밀 결사의 힘을 받아들여라.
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.
이게 킬각이 나오네. 킬각 잘 봤다 가자. 뿌 이거라 처음 맞아라. 잘했어요. <laughs> 잘했어요. 너무 잘했어. 자, 실력. 여기서 이거를 죽이고 이걸 오케이? 아, 안돼. No. Where is my 실력? 그지 같네.
아, 빅사제 근데 진짜 싫다. 왜 이렇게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많이 만나니. 아, 그만해. 그만해. 그만하라고. 다음 턴에 퀘스트는 깰 수 있는데 이번 턴에 다른 건 모르겠는데 얼방 빠지면 안 돼요. 얼방만 안 빠지면 할만해. 아, 제발.
오늘 밤 참으로 비극적인 얘기를 들어보시겠습니까?
오케이. 오늘밤 여기서 한번 운빨이 좀 도와줬어. 좋아. I like that. I like that. That is a very good shit.
우린 부자가 될 거야.
얼어붙은 땅의 전사들이여, 일어나라.
자, 여기서 이제 잘 생각해야 돼요. 여기서 지금 바르고스 시간 왜곡을 가는 게 맞는가? 모르겠어. 그거 솔직히 진짜 모르겠어. 뭐가 맞을까? 갈 수 있을 때 가두는 것도 나쁠 것 같진 않은데 솔직히 나는.
어쩌죠? 어떻게 한담?
라그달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.
줄이고 갑시다. 아, 근데 이러다가 상대 여기서 흑요석 나오면 좆됩니다. 그거는 거기서 그냥 끝이에요. 여기서 침투요원이나 그런 거 살아나면 그냥 이제 잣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지지 쳐야지. 근데 또 여기서 바로 가기에는 딜이 확실히 좀 딸릴 것 같기는 해. 그래서 이렇게 했어요. 아, 옌병. 아, 씨. 야. 아, 말하자마자 바로 뽑으면 어떡해. 어, 잠깐만.
얼마까지 알아보고 왔?
그 망할 탑에서 마침내 벗어났군.
비밀 결사의 힘을 받아들여라.
쌉 가능. 가자! 쌉 가능!
잘했어요.
크, 이거지. 이것이 바로 빅사제를 말려 죽이는 정의구현식 법사다 이거요. 나의 턴은 무한히 돌아온다. 조지고요. 조지고요.
카드가 너무 많아요.
그래서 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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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.
비전의 힘으로
뿌.
저보다 훨씬 강하신.
잘했어요. <laughs> 와, 이 덱 너무 좋아. 다 이겼어. 와, 이거 완전 갓갓 덱이잖아. 와, 이거 덱 진짜 잘 만들었다. 어그로도 이기고 컨덱도 이기고 정말 너무 너무 갓deck이잖아. 근데 아직 저쪽, 아 잠깐만, 메카튼 플랜 어떻게 하냐? <gasps> 아, 메카튼 플랜이 사라졌어요, 여러분. 아니 이럴 수가. 근데 아직 어, 네, 질렉스 플랜 못 보잖아. 생각해보니까 상관없는데. 아, 설마 이 짓거리를 한다고? 아, 잠깐만. 어, 이거 좀 아닌데? 어, 잠깐만. 어, 잠깐만요. 아, 고, 어, 잠깐만. 이건 좀 아닌데? 아, 좀 아닌데? 어, 잠깐만. 어, 이거 좀 아닌데요. 내가 생각했던 거랑 그림이 좀 다르다? 이거 어떻게 하지? 이거 어떻게 해? 여러분, 잠깐만요. 아, 이건 좀 아니잖아. 이거 뭐야, 이거 어떻게 뚫어, 이거. 카자쿠스로 쌉 가능이라고? 아, 전체 변이 뽑자고? 오케이, 어떻게든 해볼게. 알겠어. 일단 다음 턴에 그럼 얼방은 필수가 될 거고, 그지? 어, 생각보다 이거 다음 턴에 얼방 못 깨겠는데? 이러다가 공격력이 얼마 안 늘어난다. 이십일? 아니네. 개극혐이다. 와, 진짜 극혐이다. 저 덱도 진짜 옌병 같긴 하구나 저거. 내가 나도 이 덱 많이 하긴 했지만.
자원물 생성 완료. 동력 주의. 자원물 생성 완료.
아마 얼마나 한 거야 이 미친놈은. 손 왜 이렇게 빠르냐 니. 손 졸라 빠르네 진짜. 이거 확정. 제발 전체 뻔히 에다가 뭐하지? 그냥 광역기로 갈까? 깔끔히 지우고 갈게요. 그다음에 이거 하나 얼리고 가자. 이번 턴에 얼방이 안 깨지면 더 베스트고요. 안 깨진다. 수고.
놀랍군요.
놀랍군요. 아니 너무 놀라운데 필드가, 아니 이럴수가. 필드가 어디 갔지? 어이구야, 내 눈이 잘못됐나? 어이, 방금까진 필드가 꽉 차 있었는데 어디 갔지? 아니 이럴수가. 마법이구만. <laughs> 야, 역시 적폐 묵사다. 아, 너무 너무 좋아. 아, 이거지.